249번 60도 X, O, Y의 두 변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C1이 접하고 있다. 그럼 여기도 1 되겠죠. 자, CN의 둘레 길이를 LN이라 하자. 처음에 C1의 둘레 길이 LN이니까 L1은 반지름이 1이니까 둘레 길이는 2파이 R에서 2파이가 되죠. 그럼 B를 따지면 되는데, 일단 뭐 C까지 거리 이렇게 되면 이렇게 원점을 다, 원의 중심을 다 통과하는 거고, 여기가 30도 되고 60도가 되니까 1대 2대 루트 3, 그러면 여기가 2고 이렇게 하죠. 2, 여기가 루트 3이 되죠. 그리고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은 여기는 3이 됩니다. 3이 되는데 지금 여기가 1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1 되겠죠. 여기까지. 모양이 3에서 1로 돼버리네. 같은 모양 딱 원의 제일 먼데 O에서 여기까지 한 거리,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까지 되겠죠. 근데 이거는 1이잖아. 1로 변했죠. 그죠? 아시겠죠? 무슨 뜻인지. 이거는 3이고 여기는 1이다 이거지. 1. 다시 주고 하면 다시 표시 이렇게 됐을 근데 여기가 1 되는 거지. 그러면 3대 1이잖아. 그러면 3으로 나누면 1대 3분의 1. 이거 공비가 3분의 1이 되네. 그럼 1 마이너스 3분의 1분의 2파이 하면 되겠지. 3분의 2분의 2파이. 3파이가 되죠.